대한민국 최대 규모의 아파트 단지에서 입주자를 모집합니다. 얼마 전에도 동일 단지에서 장기전세주택으로 입주자를 모집하고 있었는데요. 그때는 세대원수별 면적 제한으로 신청을 못하는 분들이 꽤 있었죠. 하지만 오늘 소개해드릴 공고는 세대원수 제한이 적용되지 않고, 그리고 입주자로 선정되고 일부 조건을 충족하면 소득이나 자산, 심지어 비싼 자동차를 구매한다 해도 갱신 계약에 제한이 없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임대알리미 TV입니다. 오늘은 제1차 장기전세주택 2유형 신혼부부 20년 전세자가 주택의 입주자 모집 공고를 소개해 드립니다. 장기전세주택 2유형은 쉬프트2라고도 불리는데요. 출산을 계획 중인 신혼부부 위주로 장기 거주와 내 집 마련의 기회를 제공하는 서울특별시의 공공임대주택입니다. 그럼 기존의 장기전세주택과는 어떤 차이가 있는지 주요 내용만 짧게 비교해드릴게요. 먼저 임대 기간은 둘 다 최장 20년간 거주 가능한 것은 같지만 오늘 공고는 자녀가 없다면 거주기간이 10년, 출산 가정에게는 추가 10년 더 거주할 수 있는 차이가 있습니다. 장기 전세 2유형의 장점을 보면 소득 기준이 훨씬 완화되었습니다. 자녀가 없는 맞벌이 가구를 기준으로 보더라도 총소득이 월 974만원 이하면 신청 가능하죠. 그리고 장기 전세주택은 임대기간이 종료되면 퇴거해야 하지만 이 유형은 우선 매수 청구권이 부여돼서 시세보다 10%에서 20% 더 저렴하게 매수할 기회도 주어집니다. 무엇보다 다른 공공임대주택 또는 기존 장기전세주택의 중복 접수도 가능하니깐 지원 자격되는 분들은 저렴한 임대료의 장기 전세주택 2유형에 신청해보시면 좋겠네요. 그럼 어디에 위치하고 있는지 보겠습니다. 올림픽파크 포레온은 강동구 둔촌동의 올림픽 공원 바로 옆에 있습니다. 해당 단지는 12,000세대가 공급된 우리나라 최대 규모의 아파트 단지인데요. 2025년에 준공이 예정되어 있는 곳으로 단지에 붙어있는 5호선 둔촌동역, 9호선 둔촌오륜역이 있어 대중교통 이용이 용이하고 단지 내 초등학교, 도보권에 많은 학교가 모여있는 특징도 있습니다. 그리고 단지 바로 앞으로 올림픽 공원이 있는 것도 장점이 될 수 있겠네요. 다음은 임대 조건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모집 인원부터 보면 이번 공고에서 총 300명을 모집합니다. 유형별로 보면 49제곱미터는 자녀가 없는 가구를 대상으로 150명, 59형은 유자녀 가구를 대상으로 150명을 모집합니다. 임대 조건은 3억 원대에서 4억 원대로 지난 장기전세 임대주택과 동일하게 책정되었네요. 평면도를 보면 49형은 침실 2개가 제공되는 구조이며 전세 보증금이 3억 5,200만 원이며 발코니 확장형으로 거실이 더 넓게 제공됩니다.
59형은 전세보증금 4억 2,300만 원이며 침실 3개, 욕실 2개가 제공됩니다. 이곳도 발코니 확장형으로 전용 면적 대비 더 큰 공간이 제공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참고로 가구원 수 증가에 따라 더 넓은 평형으로 이주할 수 있다고 하니 49형에 입주한 분들도 추후 더 넓은 면적으로 갈 수 있습니다. 다음은 신청 자격입니다. 기본 자격은 서울특별시에 거주하는 사람으로 무주택세대 구성원이면서 다음 5가지 조건을 모두 충족해야 합니다. 첫 번째 조건은 신혼부부 또는 예비 신혼부부여야 합니다. 신혼부부는 혼인 기간이 7년 이내인 사람, 예비 신혼부부는 6개월 이내 혼인 증명이 가능한 예비부부입니다. 참고로 예비부부는 부모님이 주택을 보유해도 새로 구성할 세대원이 무주택자라면 신청 가능합니다. 두 번째는 소득 기준으로 호벌이 가구는 월평균 소득 120% 이하, 맞벌이 가구는 180% 이하여야 합니다. 구체적으로 가구원 수별 소득 기준을 표로 확인해보면 2인 가구를 기준으로 호벌이 가구는 월소득 649만원 이하여야 하고 맞벌이 가구는 총소득이 월 974만원 이하여야 합니다. 3인 가구로 보면 맞벌이 가구가 월 1295만원까지도 신청 가능하네요. 세 번째는 자산 기준으로 해당 세대의 총자산이 6억 5,500만원 이하, 차량 가액이 3,708만원 이하여야 하며, 네 번째는 혼인으로 구성될 세대 구성원 모두가 무주택자여야 하고, 다섯 번째는 청약 신청자와 배우자가 5년 내 주택을 소유하지 않아야 합니다. 다음은 출산 가구에 한하여 적용되는 혜택 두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만약 입주 후 자녀 1명 이상 출산한 가구라면 재계약 시 소득, 자산, 자동차 기준에 관계없이 무주택 요건만 충족하면 재계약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출산 자녀가 2명 이상인 경우 20년간 거주한 후 해당 주택의 시세보다 10%에서 20% 할인된 금액으로 주택을 우선 매수할 수 있는 우선 매수 청구권이 부여됩니다. 다만 주택 무수 후 5년 이내 재매각 시 일부 시세 차익을 반환해야 하는 페널티가 부과되는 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입주자 선정 기준입니다. 입주자 선정은 소득, 청약통장, 서울시 연속 거주기간에 따라 우선 선정될 수 있는데요. 우선 공급 대상자는 소득이 월평균 소득 100% 이하, 맞벌이라면 150% 이하여야 합니다. 우선 공급 탈락자는 일반 공급 신청자와 한 번 더 경쟁할 수 있어는 장점도 있으니 우선 공급의 소득 기준을 충족한 분들은 꼭 우선 공급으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반 공급 대상자는 다음 배점의 합이 높은 순으로 우선 선정되는데요. 가점 기준은 간단하게 두 가지만 적용되며 최대 점수가 총 10점인 장점이 있는데 평가 항목으로 연속 거주기간과 청약통장 납입 횟수는 부부 합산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신청 일정입니다. 신청은 인터넷 신청을 원칙으로 하며 신청 기간은 2024년 7월 23일 화요일부터 7월 24일 수요일 오후 5시까지 SH 인터넷 청약 시스템에서 접수 가능합니다. 신청 기간이 짧기 때문에 되도록 빨리 신청하시면 좋겠네요. 인터넷 이용이 어려운 중증 장애인에 한하여 방문 접수도 지원하고 있는데요. 방문 청약은 7월 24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 한정적으로 가능합니다. 서류 제출 대상자 발표는 8월 9일 금요일에 개별 안내될 예정이고 당첨자 발표는 10월 7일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SH에서 공급하는 장기전세주택 2유형을 소개해드렸는데요. 기존 장기전세보다 완화된 기준이 적용되고 시중 시세보다 절반 가격으로 공급되고 있으니 자격 기준을 충족하는 분들은 공고문을 참고해서 신청해주시기 바랍니다. 문의 사항은 SH콜센터 1600-3456으로 문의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